이 비디오에서 그래프를 PowerPoint 앱으로 전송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앱은 Origin에서 PowerPoint로 직접 그래프를 보내는 데 유용합니다. Origin 웹사이트에서 앱을 다운로드하고 파일을 앱 갤러리 창으로 드래그합니다. 여기 특정 Origin 프로젝트에는 많은 서브 폴더와 함께 이미 그려진 그래프들이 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해 모든 그래프들을 그룹으로 묶어 PowerPoint에 보내보겠습니다. 앱을 실행하여 dialog box가 열리면 Select Graph를 클릭하고 Select All in Project를 선택합니다. 이제 창에는 PowerPoint로 전송될 모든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그래프를 제거하려면 특정 그래프 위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휴지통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그래프가 삭제됩니다. Insert the Graphs에서 그림 또는 임베디드 오브젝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Embedded Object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Slide Margin은 20%로 선택하면 가져올 때 그래프의 크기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Aspect Ratio 체크 상태를 유지합니다. Title Line은 Top of Slide를 선택하여 그래프 위에 제목이 오도록 하고 타이틀은 Long Name으로 지정합니다. Starting Slide Index는 2를 입력하고 Slide Mode는 Start New를 선택합니다. 일단은 File Name 없이 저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즐겨찾기 폴더에서 Add를 선택합니다. Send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방금 만들어진 새로운 PowerPoint 프레젠테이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그래프가 슬라이드 1에서 시작하고 그래프가 중앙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지정한 대로 Long Name이 참조로 그래프 위에 있습니다. Origin으로 돌아가서 프로젝트 탐색기를 살펴보면 즐겨찾기 폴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폴더에서 PowerPoint 프레젠테이션에 삽입된 모든 그래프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 프로젝트에는 3개의 그래프가 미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PowerPoint를 보면 첫 슬라이드는 제목이고 두 번째 슬라이드에 그래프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이 슬라이드는 사용자 설정이 적용된 상태라 그래프를 삽입하면 레이아웃 설정 위치에 들어갑니다. 다시 Origin으로 들어가 앱을 선택합니다. Selected Graph 윈도우에 3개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목록을 보면 그래프 2가 그래프 3 뒤에 나열되어 있는데 올바른 순서를 위해 드래그하여 옮깁니다. 그래프 설정을 Embedded Object 20% 마진으로 다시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Title Line을 None으로 하겠습니다. Starting Slide Index를 2로 입력하여 두 번째 슬라이드부터 그래프가 삽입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로드를 위해 PowerPoint 파일의 경로를 입력합니다.
Send를 클릭합니다. 수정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각 그래프에 대해 3개의 사용자 정의 슬라이드가 삽입되었습니다. 슬라이드 2는 기존 것이며 더해서 동일한 포맷의 2개의 새로운 사용자 정의된 선이 생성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